어, 소망합니다. 예, 어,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어, 두 번째 말씀으로 닮고 담다라는 제목으로 좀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사람들을 평가할 때요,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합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사람의 실력을 봅니다. 그 사람이 이 일을 하는데 얼마나 좋은 실력을 갖추고 있는가, 얼마나 이 직업에 기여할 수 있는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느냐라는 것을 평가하죠. 또 얼마나 많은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가, 학사뿐만 아니라 석사나 박사 학위까지 갖고 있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라면 더 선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이렇게 실력을 높이 평가하는 것도 많지만 최근에는 실력보다 그 사람의 인격을 더 높이 평가하는 회사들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실력이 좋은 사람들은 잠깐 빛을 내고 사라지는데 인격이 좋은 사람들은 그 자리에 남아서 팀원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치기 때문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오스트리아 경영학자인 피터 드러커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조직은 뛰어난 인재보다 신뢰할 수 있는 인격을 필요로 한다라고 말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공자 있잖아요. 공자가 위정자가 나라를 다스리는데 꼭 필요한 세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무엇입니까? 식량, 군대, 위정자에 대한 신뢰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것들 중에서 두 가지를 버려야 한다면 무엇을 버리겠느냐라고 했을 때 공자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식량과 군대를 버리겠다라고 했어요. 그만큼 어, 지도자가 신뢰할 만한 인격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이렇게 보면 예나 지금이나 인격에 대한 중요성은, 중요성은 거듭 강조해도 과언이 아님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인격이 중요할까요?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사람과 사람은 늘 함께 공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람과 사람이 어우러진 데서 가장 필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인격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세상에서 사람들과 함께 어우러져 사는 우리는 훌륭한 인격과 성품을 갖춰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훌륭한 인격과 성품을 나열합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하나 되기를, 하나 되기를 간절히 원한다면 아래에 인격을 갖춰야 한다라고 말하죠. 그런데 여러분, 아래의 인격을 갖추기 전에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진 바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때 우리는 아래의 인격들과 성품들을 갖출 수 있을 말하죠. 이 바울은 삼 장 십칠 절, 오늘 본문 위에 삼 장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라고 말을 하죠.
이렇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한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의 인격과 성품이 성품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이 우리의 부족함을 다 덮어버리면 우리의 삶 속에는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겸손하게 되고 온유하게 되고 또 인내하며 용납하는 그런 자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를 그 자리로 인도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인격과 성품을 말하기 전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강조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부으시는 성령의 열매인 인격을 소개하는데 아래 네 가지의 인격을 말씀하고 있지만 우리는 더 많은 열매를 허락하실 성령님을 늘 기대해야 하는 것을 말하죠. 저는 우리 모두가 오늘 이 제목처럼 예수님을 닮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성품들을 우리 마음에 잘 담는 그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그럼 바울이 성도들에게 강조하고 있는 인격 이 네 가지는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우리 첫 번째로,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바로 겸손입니다. 여러분, 겸손은 하나됨의 필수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요, 바울은 이 네 가지 인격 중에 겸손을 가장 먼저 언급했습니다. 그 이유는 겸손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죠. 우리는 이 겸손으로 무장될 때 진정한 하나됨을 경험할 수 있어요. 반면 교만은 우리로 하나 되지 못하게 만들며 공동체의 갈등과 상처만을 남게 합니다. 우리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요, 본능적으로 좋아하는 사람, 함께 잘 지내기 쉬운 사람에게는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그 사람을 존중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본능적으로 싫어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여깁니까? 우리는 본능적으로 하찮게 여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개인의 자만이 모든 관계의 핵심적인 요소가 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필요한 마음은 내가 존중받으려고 하는 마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먼저 존중하려고 하는 그 마음을 우리는 품을 때 우리는 겸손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에 보면요, 예수님의 마음이 나오죠. 여기 이 장 오 절부터 팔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입니까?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겸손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셨어요. 그러나 자기를 비우시고 종과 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죠. 그분은 철저히 자신을 낮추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진정한 겸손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철저히 보여주셨어요. 자신의 능력과 지혜를 부인하고 아버지께 순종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진정한 겸손이 무엇인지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 주님이 보여주신 겸손은요, 마음의 겸손입니다. 나를 비우고, 잘 들으십시오, 다른 사람들의 값어치와 진가를 인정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얼마나 사랑하신 줄 아셨어요. 온 천하보다 한 영혼이 귀하다라는 것을 주님은 분명히 아셨어요. 그래서 그 영혼들을 위해서 자신을 철저히 낮추시고 조롱당하고 십자가에서 겸손히 죽으실 수 있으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겸손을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배웠죠. 제가 예전에 어, 신앙생활할 때 한 사역자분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전에 그분이 사역했던 교회에서 한 어르신이 주일 아침마다 일찍 교회에 오셔서 화장실 청소를 하신다네요. 그것도 양복 차림으로 저렇게 고무장갑을 끼고 화장실 청소를 하신다라고 했어요. 그 시간만 되면 한 주도 빠짐없이 그렇게 청소를 하시는데, 그분을 잘 모르시는 성도님들은 지나가면서 아우, 저 어르신이 참 대단하시다, 어떻게 저 연세에 매주 저렇게 화장실 청소를 하시지? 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그분은 이름만 대면 다 알 수 있는 대기업의 사장님이셨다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그분께 한 성도님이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아니, 어떻게 매주 이렇게 아침에 일찍 오셔서 정장을 입으시고 그렇게 화장실 청소를 하시냐고, 힘들지 않으시냐고 그렇게 물어봤다는 거예요. 그때 그분께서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내가 아침에 조금 일찍 와서 청소를 해놓으면 하루 종일 성도님들이 행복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청소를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어, 함께 사역했던 그 사역자분이 이 이야기를 들려주실 때 아, 정말 감동이 됐어요. 아, 정말 귀한 성도님이시다. 정말 그분이야말로 예수님을 닮은 성도님이 아니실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성도님들이 화장실 들어오실 때 조금이나마 행복할 수 있다면 자신을 기꺼이 낮춰서 남들은 기피하는 그 화장실 청소를 하는 그 모습, 그 모습을 통해서 정말 아, 예수님 닮은 어르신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 안에 이렇게 다른 성도들의 귀함을 알고 다른 성도들의 그 값어치를 알고 서로 낮은 곳에서 섬기려고 한다면 교회에 문제가 생길 수 있을까요? 서로 더 섬기겠다고 하는데 상처받고 힘들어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까요? 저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닮아 겸손한 자로 쓰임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첫 번째로 겸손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에 담는 그런 귀한 한 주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온유입니다. 온유. 바울은 두 번째로 온유를 말하고 있는데요. 이 온유에 대해서는 참 오해가 많습니다. 여러분, 온유라고 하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 온유라는 단어를 들으, 보시면 어떤 생각이 먼저 드세요? 온유는 보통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반적인 뜻으로는 소극적이고 약하고 말을 많이 하지 않는 사람. 아, 저는 잘 못해요. 아, 저는 그렇게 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네, 그렇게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면서 말하는 사람이 온유한 사람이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는 좀 달라요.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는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통제된 힘, 절제된 강함, 권세가 있지만 휘두르지 않음, 분노할 수 있으나 참는 태도. 이것을 바로 성경에서 온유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자신을 소개할 때 이렇게 소개하셨어요. 뭐라고 소개하십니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라고 말씀했어요. 예수님은 자신이 온유하고 겸손한 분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삶을 보면 알 수 있죠. 예수님은요, 여러분, 신성과 인성을 가지고 계셨어요. 신과 같은 능력이 있었고 인간처럼 정말 피곤함을 느끼고 배고프면 먹고 싶고 그러한 것을 동시에 느끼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을 사실 때 인간적인 모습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같은 능력을 펼치셨던 것을 봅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은 그 기적과 이적을 보면서 입이 떡 벌어지는 일들을 많이 경험했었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은 그 놀라운 일들을 사람들에게 많이 보였을 뿐만 아니라 이 그 능력으로 십자가에서도 스스로 내려오실 수도 있었고, 그 예수님을 조롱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던 사람들을 한순간 다 멸하실 수도 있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말 한마디로 모든 것을 다 이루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힘과 그 권세와 강함을 사용하지 않고 아버지의 뜻에 철저히 순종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철저히 자신의 능력을 숨기시고 참으시는 주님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복음서를 통해서 볼 수 있죠.
어떤 분은 이 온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시는 것을 제가 듣고 아, 좀 감동이 됐어요. 어, 전쟁터에 여러분 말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전에는 어, 탱크나 전차가 없었기 때문에 저 말이 굉장히 중요한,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말이 굉장히 중요했다라고 얘기하죠. 근데요, 이 말들은요, 보통 어떤 본능이 있냐면 어, 큰 소리가 나거나 칼이 부딪히는 소리가 나거나 아니면 피 냄새를 맡게 되면요, 이 말은 본능적으로 앞으로 뛰쳐나간다고 합니다. 그렇게 뛰쳐나간다고 해요. 그런데 일반적인 말이 아니라 잘 훈련된 말은 어떤지 아십니까? 이 잘 훈련된 전쟁마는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가만히 서 있는다라는 거예요. 마치 싸울 의지가 없는 것처럼, 잘 달리지 못하는 말처럼 그렇게 가만히 서 있는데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주인이 아니면 전사가 그 고삐를 딱 잡고 고삐를 한번 딱 흔들고 하! 라고 외치면 이 말이, 그 잠잠히 있었던 말이 엄청난 속도로 그 적진을 향해서 달려가는 거예요. 두려워하지도 않고 적진을 향해서 달려가는 그 전쟁말을 이야기하는 것을 제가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전쟁마는 주인의 사인이 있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충분히 달릴 수 있고 자신의 실력을 보여줄 수 있지만 기다려요. 근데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온유를 뜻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온유한 성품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매일 분노하고 권력을 휘두르고 사람들에게 함부로 하는 모습이 아니라 전쟁마처럼 참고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까지 우직하게 그 자리에서 견디고 버티는 온유한 사람이 되기를 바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도 한 해가 벌써 시작했습니다. 시작되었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 어떤 것을 기대하십니까? 근데 여러분, 올 한 해는 좋지 않은 소식들이 많습니다. 작년보다 더 경제가 어렵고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이 많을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교회도 영적으로 성장하고 날마다 영혼들이 더해지길 바라지만 올해 교회들도 더 어려워질 거라고, 경제적으로 어려우니까 교회 재정도 어렵고 더 성도들이 교회를 떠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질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이야기들을 그런 이야기들이 있지만 그것보다 더 우리의 마음속에 좀 품었으면 하는 마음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 온유한 마음을 가졌으면 하는 마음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인을 주실 때까지 그 자리를 사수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삶이 힘들다고 말하지 말고 예배의 자리를 사수하고, 또 나를 위해서 물질을 사용했다면 그 물질을 좀 절제해서 이젠 좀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위해서 좀 흘려보내는 삶, 그 삶을 살면 어떨까요? 권세를 사용해서 나를 드러내기보다 그 권세로 사람들을 돌보는 일을 한다면, 가정과 교회에서 분노할 수 있지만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감정을 다스리는 그 삶을 살 수 있다면 어떨까요? 우리가 이렇게 온유하신 주님을 닮는다, 닮는다면 세상이 아무리 힘들어도 공동체 안에서 참된 쉼과 사랑을 사람들이 느낄 수 있을 거라 저는 믿습니다. 또한 공동체는 이렇게 온유한 자들을 중심으로 모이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인내입니다. 우리가 하나됨을 원한다면 우리는 인내해야 합니다. 바울은 타인과 잘 어울리지 못하고 고립되어 있는 사람들의 지배적인 특징은 인내하지 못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인내하지 않고 오래 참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누군가는 자신의 주장을 쏟아낼 것이고 누군가는 그 말로 상처를 받게 될 겁니다. 누군가는 속 시원하게 말하고 잠에 편히 들겠지만 누군가는 그 말로 인해서 마음에 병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세우신 교회 안에서 우리는 인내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바울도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사랑에 대해서 실컷 말하다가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 딱 들어가면 무엇을 강조합니까? 여기에 그는 예언과 방언에 대한 은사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런데 잘 들어보면 예언과 방언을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포인트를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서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그것을 좀 같이 살펴보기 원합니다. 삼 절부터 오 절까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 텐데요. 시작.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좀 잘 보시면요, 여기서 덕이라는 말을 네 번이나 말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무엇을 말하려는 것일까요? 아무리 너희에게 유익하다 할지라도, 유익하다고 말하는 그 방언과 예언이 유익하다 할지라도 교회의 덕을 세우지 못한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교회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이에게 덕을 끼치는 것이다라고 말해요. 내가 예언과 방언을 할 수 있지만 다른 사람과 교회의 덕이 되지 않는다면 하지 말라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도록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사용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고린도전서를 잘 공부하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각자 은사를 주시는데 그 은사를 주신 이유는 잘 살펴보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은사를 주신 겁니다. 교회를 무너뜨리고 교회를 어렵게 하기 위해서 은사를 주신 것이 아니라 그 은사를 가지고 교회를 세우게 하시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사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도록 그것을 사용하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교회는 참으로 다양한 성격의 소유자들이 공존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부딪힐 일도 많고요, 참아야 할 일도 많습니다. 그런데 만날 때마다 화를 내고 분노를 감추지 못한다면 이 공동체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덕을 세우라고 말씀하시는데 덕을 세우는 데는 관심이 없고 온통 내 생각만 주장한다면 우리 주님이 어떠실까요? 그래서 교회가 힘을 잃고 무너지면 그게 옳다고 우리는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위에서도 함께 나눴지만 여러분, 겸손과 온유 두 가지를 위해서 나눴는데 이 두 가지를 잘 공부하면요, 이 두 가지 안에는 다 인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인내하지 않고는 겸손할 수 없고요, 인내하지 않고는 온유한 사람이 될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인내할 수 있습니까? 목사님, 저는 다른 것은 좀 할 수 있지만 인내는 못합니다. 저는 원래부터 원래부터 참는 것을 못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주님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주님이 인내하지 못하셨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는데, 기저귀를 찬 아기로 오셨는데 주님께서 아, 나 이거 기저귀 못 차겠다라고 인내하지 못하셨다면 어떻게 되셨을까요? 주님이 인간의 몸으로 자라셨는데 인간, 공생애 활동을 하면서 열두 제자들을 선택하셨습니다. 열두 제자들과 함께 하는데 말귀를 못 알아듣습니다. 이해를 못합니다. 주님과 마음이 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 난 너네들과 함께 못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주님이 만약에 인내하지 못하셨다면 여러분 어떠실 것 같습니까? 주님께서 십자가의 그 고통을 당하실 때 당장에 내려와서 그 나를 조롱하는 수많은 내가 창조한 그 인간들을 단번에 다 멸하실 수 있었지만 그곳에서 주님이 인내하지 않고 만약에 내려오셨다면, 그리고 다시 하나님 나라로 혼자 올라가셨다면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졌겠습니까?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고 그 광야에서 그들과 함께 하실 때 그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을 보면서 인내하지 않고 그들을 다 쓸어 버리셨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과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께서 인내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우리에게 이러한 삶은 찾아오지 않았을 겁니다. 우리는 지금 이렇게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없었고 죄와 죽음의 종되어서 어둠 속에서 아마 살았을 겁니다. 또한 우리 다음 세대들도 그 죄된 삶을 물려받아서 절망 속에서 하루하루 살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인내하며 주님을 바라야, 바라봐야 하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이 그러한 삶을 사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인내함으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러한 삶을 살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도 인내하는 것이 맞는 것이죠. 우리가 인내함으로 누구를 세울 수 있다면, 우리가 인내함으로 우리가 주님을, 누군가가 주님을 드러낼 수 있다면, 우리가 인내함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덕을 끼칠 수 있다면, 우리는 인내하기를 기쁨으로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인내를 통해서 찾아오는 열매를 기억한다면 우리는 이 마음을 우리의 마음에 잘 담아야 하는 것이죠. 마지막 네 번째로는 용납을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용납을 강조하는데요. 여러분, 용납도 위에 나오는 온유와 같이 우리가 잘못 해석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용납이란 단어는 이런 의미가 있어요. 한번 보시죠. 네, 넘겨주실까요? 네, 용납은 일반적인 용어로 받아들이다, 품다, 함께 있을 자리를 내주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의미로 많이 용납을 받아들이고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성경에 보면 이렇게 되죠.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라고 말하는데, 이 용납이라는 단어가 성경에서 어떤 단, 어떤 의미로 쓰였냐면 이런 의미로 쓰였어요. 네, 성경적 용납은 참고 견디다, 불편함을 감수하다, 상대를 짊어지다. 그리고 마지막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되는데요. 계속 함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계속 함께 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일반적인 의미보다 더 강한 포용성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대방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괜찮은 게 아닙니다. 지금 상대방으로 인해서 고통이 사라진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불편하지만 상대방을 떠안고 떠나지 않는 선택을 하는 것이 바로 용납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한병수 씨가 쓴 이 교회란 무엇인가라는 이 책에 보면 용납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용납은 타인을 수용하기 위해 나를 변경하는 것이다. 용납은 상대방을 고치려 하지 않고 나를 변화시켜 그에게 맞추는 것이다. 여러분, 용납이라는 이 단어의 의미가 좀 마음에 다가오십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각자가 서로를 향해 용납의 마음을 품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 공동체가 어떻게 달라질까요?
저는 최근에 저희 아이들로 인해서 참 기도를 많이 하게 됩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저 아이들이 언제 크나 했는데 이제는 너무 커서 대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저희 아이들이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하고 그래서 저와 제 아내의 마음을 참 힘들게 했어요. 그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참 제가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왜 제가 반성을 많이 했겠습니까? 참 놀랍게도 제가 어렸을 때 지었던 실수와 죄를 그 아이들이 똑같이 짓는 모습을 제가 보면서 야, 어떻게 이런 것도 닮냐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주님 앞에 참 반성을 많이 했어요. 제 아내는 분명히 누구를 닮아서 저러지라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근데 저는 분명히 압니다. 저를 닮아서 그렇습니다. 저를 닮아서 그런 행동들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한 번, 두 번 말하고 설득하려고 하지만 행동이 바뀌지 않을 때 정말 쉽지 않다라는 생각을 해요. 제가 사랑하는 자녀들이지만 한 번, 두 번 저를 실망시키고 또 아무리 말해도 이게 해결이 되지 않을 때, 그럴 때 아, 저 아이들을 어떡하지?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가 하나님 앞에 참 회개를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저를 용납해 주시고 받아주셨는데 저는 그 은혜를 망각한 채 제 아이들에게 또 다른 잣대와 다른 기준으로 그 아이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런 모습을 제가 보았기 때문이에요. 아빠도 그랬어, 괜찮아 라고 말하지만 이건 진짜 아니야 라는 식으로, 너 이러면 진짜 아빠 계속 실망해? 라는 그런 마음으로 그 아이들을 대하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스스로 실망을 많이 했습니다. 만약에 그 아이들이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으로, 그 관점으로 제가 그 아이들을 보았다면, 그 하나님이 봤을 때 그 아이들이 얼마나 사랑스러운 아이들이고 또 하나님께서 그 아이들을 잠깐 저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자녀고 선물이라는 것을 제가 기억한다면 그 아이들을 그렇게 대하지 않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한 주 동안 말씀 묵상하면서 제 안에 정말 용납의 마음이 없구나. 그 사람의 가치를 인정하지 못하고 그 사람을 내가 품어줄 수 있는 마음이 참 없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씨에스 루이스, 참 제가 좋아하는 어, 작가인데요. 그 씨에스 루이스는 용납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은 상대방을 바꾸는 힘이 아니라 함께 견디는 힘이다. 사랑은요, 상대방을 바꾸는 힘이 아닙니다. 사랑은 함께 견디는 힘이라고 말했어요. 제가 이 말이 제 가슴에 확 와닿았던 것은 사랑은 함께 견디는 것인데 자꾸 저는 그 상대방을 바꾸려고 하고 그 사람의 연약함만 보려고 했던 것이 너무나도 후회가 됐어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혹시 저처럼 이렇게 용납의 마음을 잃어버리고 누군가를 바꾸려고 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늘 갈등과 아픔이 공존하는 상태에 머물러 있는 분들이 이곳에 계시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주님께 기도하며 용납의 마음을 담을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하나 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네 가지를 함께 나눴습니다. 주님이 부으신 사랑 안에서 우리가 실천해야 할 것은 첫 번째 겸손, 두 번째 온유, 세 번째 인내, 마지막은 용납을 함께 나눴습니다. 우리가 함께 나눴지만 이 마음은 사실 우리가 노력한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철저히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는 흉내낼 수 없는 그런 마음과 인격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처럼 올해 더욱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닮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성품과 인격을 우리 마음에 잘 담아서 한 해를 마칠 때 정말 우리가 더 하나 되었다고, 하나님이 주신 그 인격과 성품으로 내 삶이 달라졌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귀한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